자, 이번 시간에는 송전 과정에서 전압을 높여 전류를 줄여서 손실 전력을 감소시키는 원리인 변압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 변압기는 전자기 유도를 이용하여 뭐를 바꾼다? 압을 바꾼다라는 거야. 압을 변화시키는 장치. 그래서 전압을 바꾸는 장치. 일 차 코일에 교류 전류가 흐르면, 자, 여기 교류 한번 동그라미 치고 갈까요? 교류 전류를 흘리면 철심을 통과하는 자속이 변하여, 여러분 이 자속이라는 거는 앞서서 설명했지만 여러분들 일 학년 수준에서는 자속을 자기장이 변하여 라고 해석하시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 이 차 코일에 유도 전압이 발생한다. 유도 전압은 우리가 전자기 유도 현상에서 유도 기전력을 말하는 거였죠. 유도 전압. 이때 전압은 코일의 감은수에 비례합니다. 감은수. 자, 그 원리를 한번 그림과 함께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교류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시간에 따라 전류가 플러스 방향의 전류가 있고 마이너스 방향의 전류가 있다라고 했을 때 시간에 따라 점점 점점 전류가 플러스 방향 커졌다가 또 점점 점점 작아졌다가 또 점점점 반대 방향으로 커졌다가 또 점점점 작아졌다가 이런 것을 반복하는 형태의 전류를 교류라고 합니다. 자, 우리 눈금을 가지고 한번 보자면 우리 검류계 눈금 본 적 있죠, 여러분? 자석이 들어갔다가 나올 때 눈금이 점점점 커져서 플러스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얘가 되돌아온다라는 얘기는 점점점 작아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저 자석을 또 뒤, 어, 가까이 왔다가 뒤로 빼면 또 점점점 커지면서 바늘이 요렇게 움직이게 되겠죠. 그리고 다시 점점점 작아지는 거. 왔다 갔다 한다면 이 눈금의 바늘도 왔다가 갔다가 하는 상황이죠. 이걸 시간에 따라 그 크기와 방향을 표현한 그래프가 이런 형태가 되겠죠. 전류의 눈금의 바늘도 자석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커, 점점점 커졌다가 또 점점점 작아졌다가 또 반대로 점점점 커졌다가 또 점점점 작아지는 이런 과정들이 지금 반복하고 있어요. 이런 형태의 전류를 교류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교류의 이 형태의 모양, 요거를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로 한번 쳐볼게요.
태극 문양이죠. 어? 여기 있는, 우리 여기에 있는 요 모양하고 요거하고 똑같죠. 자, 그래서 이 그림을 통해 가지고 이 물결 모양의 이름은 우리는 교류 전원 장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교류 전압 그리고 그거에 의한 교류 전류가 흐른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그림을 통해서 이 의미들을 우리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교류 전원 장치에, 즉 교류 전압, 전압, 교류 전압이다. 그로 인해서 교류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전류가 눈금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 것은 바로 전류가 한 번은 이쪽, 오른쪽, 한 번은 또 왼쪽으로 이렇게 흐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제가 몇 가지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 전류가 자, 요 왼쪽 방향으로 흐르는 순간 이때 전류의 크기가 만약에 커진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예를 들면 자, 일 번 구간만 생각을 해볼게요. 자, 전류가 점점점 플러스 방향으로 이 커지는, 자, 이 구간, 점점점 커지는 이 구간, 영으로부터 마이너스 이 구간에 지금 왼쪽으로 전류가 흐, 플러스 방향이라고 약속하고요. 왼쪽으로 전류가 흐르는데 처음에는 작았다가 점점점 커지면 전류도 왼쪽으로 점점점 많이 흐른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이걸 우리는 중학교 때 배웠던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전류가 지금 눈금을 따라 이렇게 흘러가면, 자, 이렇게 전류가 흘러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뒤쪽은 자, 이렇게 돌아서 지금 왼쪽으로 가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죠? 자, 전류가 흐르면 주변에 자, 자기장이 생긴다라는 원리, 웨르스테가, 웨르스테드가 발견했던 내용이죠. 자, 그래서 오른손을 코일로 감싸 지었을, 감쌀 때 내 손가락은 코일의 전류의 방향이고 엄지손가락은 자기장의 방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여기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자기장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코일에 전류가 흘러서 자기장이 생기는 거. 자, 그러면 이 자기장은 사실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뭐 요런 형태로 이렇게 또 빠져나가기도 하고 요렇게 또 뭐 되겠죠. 일종의 하나의 커다란 뭐가 되는 거야? 자석이 되는 거죠, 자석. 자, 이쪽이 N극, 아래쪽이 S극. 여러분, 이렇게 전류에 의해서 자석의 현상이 생기는 거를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 그래서 코일로 자석을 만든다고 해서 이거는 전자석의 원리라고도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 전류가 일정한 전류면 일정한 자기장을 만들지만 지금 교류 전류가 어때요? 전류가 점점점 커지죠. 전류가 커지면 자기장도 점점점 커지겠죠. 즉 전류가 가만히 있는 전류가 아니라 일정한 전류가 아니라 무슨 전류? 변하는 전류가 흐르면 당연히 변하는 자기장이 생기겠죠. 변하는 전류에 의해 변하는 자기장이 생겨요. 자, 이렇게 일 차 코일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변압기에는 지금 철심이 있죠, 여러분. 철심. 철심이 없다면 자기력선이 자석의 자기력선과 같이 이렇게 뻗어 나갈 텐데 지금 철심이 이 자기력선을 붙잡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자, 요거는 이제 좀 지우고요. 요거는 좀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생겨난 요 자기력선이 돌아서 이 차 코일 입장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야. 근데 전류가 점점점 커지죠? 그렇다면 내려가는, 여기서 왼쪽 일 차 코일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자기력선이 점점점 많아진다고 볼 수 있어요. 왜? 전류가 세지니까, 자기장이 세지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한 개의 자기력선이 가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돌아서 두 개, 세 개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차 코일의 입장에서는 자기장이 들어오는데 위쪽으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자기력선이 생기는데 처음에는 한 개, 두 개, 세 개의 형태로 생기겠죠. 이 상황은 어떤 상황하고 똑같냐. 자, 여기에 여러분 N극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N극의 자기력선이 사실 이렇게 뻗어나가죠. 이런 식으로 뻗어나갈 텐데 이 코일의 입장에서 본다면 자기력선이 하나만 지나가요. 근데 이 자석이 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하나, 둘, 세 개가 이렇게 지나가는 효과하고 똑같죠. 즉 자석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효과가 일 차 코일에 변하는 전류에 의해 변하는 자기장이 지금 이 구간에서처럼 전류가 세져서 지금 이 차 코일의 자기장이 이렇게 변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 차 코일의 입장에선 자석이 다가오는 효과하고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 아, 변하는 자기장이 오니까, 변하는 자기장이 오니까 뭐가 생긴다? 유도, 일단은 유도 전압이 먼저 생기겠죠? 유도 전압, 또 유도 기전력이라고 할 수 있는 유도 전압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유도 전류가 흐르게 된다라는 거야. 요 원리는 이 차 코일이 뭐 한다? 전자기 유도 현상이 발생하는 상황하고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앞서 발전하는 방식에서 사용했던 원리가 바로 이 변압기에도 들어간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일 차 코일은 뭐야? 다시 여기 정리하자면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이라고 설명한다면 이 차 코일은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일 차 코일의 전자석에 의한 자기력, 자기장이 세다 보니까 변하게 되고 이 차 코일 입장에서는 자석이 내려오는 상황하고 똑같이 되니까 이 차 코일에서는 유도 전압이 생긴다. 유도 기전력이 생긴다. 이런 표현을 해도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갖고 있던 이 전기 에너지가 자기 에너지로 바뀌었다가 이 차 코일의 이 자기 에너지의 변화가 전기 에너지로 바뀌는 상황, 에너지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상황이 바로 이 변압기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일 차 코일의 감은수에 의해서 자기장이 결정이 되는데 그 결정된 자기장이 똑같은 감은수라고 하면 똑같은 유도 전압을 만들겠지만 우리가 이 유도 기전력은 코일의 감은수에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이 유도 기전력은, 유도 기전력, 유도 전압은 코일의 감은수에 비례한다고 했죠. 일 차 코일에 생겨난 이 변화가 이 차 코일에 더 많이 감겨 있는 코일이라고 한다면 더 큰 유도 전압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앞에 있던 이 전압 브이원보다 일 차 코일의 전압보다 이 차 코일의 이 코일의 감은수가 많아지면 유도 전압이 훨씬 더 커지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자, 이게 바로 변압기의 원리예요. 전압을 높일 수 있다는 거. 반대로 일 차 코일에 비해 이 차 코일의 감은수를 적게 하면 유도 전압을 더 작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이 일 차 코일에 해당하는 전기에너지, 초당 전기에너지인 일 차 코일의 전력은 이 차 코일의 전력과 똑같아져요. 자, 이거 여기 옆에다가 적, 적어볼까요? 음, 자, 옆에다가 적어볼게요. 아, 여기 적혀 있습니다. 일 차 코일의, 자, 요 식을요 한번 풀이해 볼게요. 일 차 코일에 해당하는 전력은 이 차 코일의 에너지 손실이 없다면, 사실 에너지 손실 조금은 있지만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일 차 코일의 저, 초당 전기 에너지와 이 차 코일의 전기 에너지는 같은데 뭐가 일어나는 거야? 형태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브이원, 아이원의 값은 똑같은데 이 차 코일에 걸리는 전압과 전류의 관계는 이런 관계를 얻게 되겠죠. 요걸 통해 가지고 전압끼리 묶고 전류끼리 묶는 거예요. 자, 브이투를 왼쪽으로 보내면 브이투, 브이원이라 쓸 수 있고요. I를 옮기면 아이원분의 아이투. 근데 이 전압 일 차 코일에 있는 전원이 이 차 코일에 해당하는 이 전압의 비율은 뭐에 의해서 또 결정돼? 코일이 일 차 코일에 비해 이 차 코일이 얼마나 얼마나 감겨 있느냐에 따라 이 차 코일의 유도 전압이 결정이 되고 그로 인해서 이 차 코일의 전류가 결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가 커지면 얘는 작아지는 서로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식을 이렇게 설명한 거고요. 지금 밑에 나와 있는 요 식도 역시 지금 제가 위에서 다시 쓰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변압기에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시 얘기합니다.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의 전압은 감은수에 결정이 되고 일 차 코일의 전력과 이 차 코일의 전력이 같기 때문에 그 비율에 따라 이 차 코일의 전류가 결정이 된다. 이게 변압기의 가장 기본 원리입니다. 네. 변압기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종합을 할게요. 우리가 앞서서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과 함께 전력 수송 과정에서 우리는 변압기를 통해서 전류를 낮춰서 손실 전력을 줄인다. 이게 이제 핵심 내용이죠. 자, 그런 과정에서 효율적이고 안전한 전력 수송을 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대요, 여러분. 자, 효율적인 전력 수송은 일단 고전압으로 송전하죠. 이유는 고전압에 의해서 전류를 낮출 수 있고 전류가 낮아지면 손실 전력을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낭비되는 이런 에너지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고전압으로 송전한다. 자, 거미줄 같은 송전 전력망을 구축한다. 자, 전력을 여러 군데서 끌어다 쓰는 거예요. 왜? 그래야 뭐 하나가 고장나더라도 우리가 전력이 공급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안전한 전력 수송을 위해 지중선로, 땅에다 묻을 수도 있고요. 선로 점검과 수리 시에는 로봇을 사용해서 뭐 감전 사고나 이런 것도 예방할 수 있고요. 또 신속한 전력 차단 장치를 구축하여서 어디 고장난 전선이 있으면 빠르게 수리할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들이 구비되어 있다. 자, 효율적인 전력 공급을 하기 위해서 전력 공급 시스템이 있고요. 전력 수급을 효율적으로 조정하기 위해 소비자의 수요 전력을 통계적으로 예측합니다. 자, 왜 예측을 할까요? 우리 전기에너지 사실 저장 가능해요. 가능한데 핸드폰이나 건전지 저장하는 양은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발전소에서 만드는 거는 그거보다 엄청난 많은 에너지를 만들고 그 에너지를 도시까지 전달하는데 도시에서 그걸 다 저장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만큼 만드는 것도 에너지 낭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그러니까 예측을 해서 사용을 한다라는 거예요. 예측. 그리고 그 예측에서 생산한 거를 또 가정에까지 보내는 것까지 이런 과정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정보통신 기술을 바탕으로 소비자와 전력회사의 실시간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효율성 높이는 전력을 공급하는 기술, 그런 기술을 smart grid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형성평가 정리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전력에 대한 설명으로 오엑스 문제. 단위 시간 동안 공급 또는 사용한 전기에너지를 전력이라고 하고 단위는 와트를 쓴다. 자, 옳은 설명이죠. 틀린 내용이 없네요. 전압과 전류를 곱한 것과 같다. 자, 전력 P는 브이아이, 전압과 전류.
그 다음에 또 사용된 전기에너지는 I제곱 R 또는 R분의 V제곱 이렇게 세, 식을 세 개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얘도 옳은 설명이다. 송전선의 손실 전력이 생기는 이유는 송전선의 저항의 열의 발생, 열작용에 의해서 손실이 된다. 자, 옳은 설명. 송전선의 손실 전력을 줄이기 위해 송전 전류의 세기를 어떻게 돼야 한다? 낮춰야 한다. 또는 전류 대신에 뭐 쓰면 돼요? 전압을 어떻게 한다? 높이면 된다. 뭐 두 가지 설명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이건 틀렸다. 송전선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 송전선의 굵기는 어떻게? 굵은 것. 길이는 짧은 것. 전력 수송 과정의 가로 안에 알맞은 말. <clears throat> 발전소에 생산한 전기에너지는 발전소의 변전소가 전력을 전달하는 송전 과정이 있고요. 전력을 나누어 전달한다. 배전 과정. 자, 전력 수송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여 전력의 손실, 전력 손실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 이거를 또 우리는 자리 바꿔서 손실 전력 뭐 두 개 같은 말 다 써도 되지 않을까 될 것 같습니다. 송전 과정에서 전압을 변화시키는 장치, 전압을 변화, 전압을 변화, 변 장치니까 장소가 아니라 장치죠. 기계, 변압기, 변전소하고 헷갈릴 수도 있는데 장치라고 했으니까 변압기라고 해야 되겠죠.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의 감은수를 조정하여 전압을 변화시킬 수 있다. 자, 육 번, 육 번이 이제 여러분 이런 데서 계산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봐야 되겠죠. 좀 요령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잘 못하더라고요. 자, 뭐냐면 일 차 코일의 감은 수가. 자, 일 차 코일의 감은 수가 하면 이걸 는으로 이렇게 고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차 코일에 뭐뭐에 라고 하면 뭐뭐에 몇 배다 하면 이렇게 몇 배 곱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일 차 코일을 나타내는 기호는 엔 원이고 얘는 엔 투가 되겠죠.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엔 원 감은수가 이 차 코일의 이분의 일 배 변압기다. 요걸 말하는 거죠. 요런 것들 여러분 얘기할 때 그냥 무심결에 그냥 보고 지나가면 실수 많이 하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 숫자 하나 대입해 보는 거예요. 일일 때. 얘가 일이 되려면 엔 투는 얼마야 돼? 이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엔 원 대 엔 투는 일 대 이. 자, 우리 변압기식 한번 써볼까요? 자, 변압기식은 엔 원, 엔 투. 이 코일의 감은수에 의해 뭐가 결정돼? 유도 전압 브이 투가 결정돼. 그에 따라 전류는 아이 투 대 아이 원. 근데 얘가 몇 대 몇? 지금 일 대 이예요. 자, 근데 일 차 코일의 전류가 흐르는 게 이십 암페어래. 여기가 이십이죠? 그러면 아이 투는 얼마여야 돼? 십. 따라서 이 차 코일의 전류의 세기는 십 암페어다. 자, 전압을 두 배, 코일의 감수가 두 배니까 전압이 두 배가 됐어요.
그러면 전류는 이분의 일 배. 자, 이십 암페어에서 십 암페어, 이분의 일 배가 됐죠. 그러면 전보다 예를 들면 이십 암페어 전류가 흘렀을 때보다 십 암페어 전류가 흐르면 손실 전력은 얼마나 될까요? 제곱배, 사분의 일 배가 된다. 까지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전기 에너지를 테마로 해서 전자기 유도 현상의 발전 방식과 그로 인해서 송전하는 과정, 그 송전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손실 전력을 줄이기 위한 변압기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서 전기 에너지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